오, 그래도 꽤 가요.
어, 꽤라고 하자마자.
오, 17일. <laughs> 반 정도.
<laughs> 네. 아이고.
날아갔어요.
월급 관리 제대로 해볼까요?
오, 뭔가 신뢰감이.
네.
보통 직장인들이나 초년생들은요, 돈을 모아야 되는 이유라든지 그 돈으로 뭘 해야 되는지 소비나 저축에 대해서 명분이 없다는 거죠. 오늘 제 얘기를 들으시면 한결 더 나은 재테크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그러니까요. 근데 방법을 잘 몰라요.
통장쪼개기, 메이키스, 목돈.
목돈.
통장 쪼개기는 영어로 따지면 ABC, 운동으로 따지면 스트레칭입니다.
기초다.
가장 기본적인 거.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생각하죠.
그쵸.
여기에서 하나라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통장쪼개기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?
뭔가 멋있어. 6대 3대 1로 투자, 소비, 비상금.
아,
우리의 소중한 월급이 들어오는 통장, 급여 통장입니다.
네.
하지만 이 통장은 급여가 들어오는 순간 통장이 되어야 됩니다.
통장이요?
잔고가 0이 돼야 된다는 거죠.
왜 0이어야 돼요? 좀 남겨놓으면 안 돼요?
남겨두면 뭐 하실 건데요?
다 나눠야.
쓰실 거 아닌가요?
제가 저렇게 하는데 0으로 만들어버리죠. 맞아요.
근데 주로 카드값이 쫙 빠져나가는데, 처음에.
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쓰고 저렇게
카드값 뭐, 그죠?
네.
돈을 쓰고
야, 어우, 멋있다. 5만 원짜리.
통장을 효율적으로 쪼개놓으면 본인이 쓰는 돈에 대해서 예민하게 받아들여서 좀 더 절약
딱딱 빠져서 나도
통장을.
정신을 좀 키울 수 있습니다.
나를 믿지 않게, 나를 안 믿어야 돼.
투자 통장이라고 하면 다른 통장보다 훨씬 더 본인이 급여를 받으면 제일 빨리 이체가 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
투자.
60%나.
본인이 급여날이 10일이라고 가정해 볼게요. 소비를 하다 보면 오히려 15일, 20일, 25일에 돈이 안 남을 수도 있습니다.
그쵸.
잔액이 부족합니다.
뭐야 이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?
그러한 불상사를 흔히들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급여날과 이체일은 동일하게끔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.
기본적으로 날 안 믿는 거네요. 그죠? <laughs>
네.
저축을 혹시 무리하게 하시고 있으신 분들 계시죠? 만약 그렇게 하시면 두 달도 못 갑니다.
200만 원 중에 150이
왜냐하면 저축에도 요요현상이
요요 현상이.
요요 현상.
요요. 다이어트만 요요가 있는 게 아니군요.
아끼다가 어느 날 빵 터지는 거예요. <laughs> 소비욕이.
너무 무리한 저축은 본인의 삶의 질을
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.
욜로 하면.
<laughs> 네.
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명심하세요.
소비 통장.
소비 통장을 사용할 때 지켜야 할 세 가지. 추가 잔고를 입금하지 않는다.
어.
음.
본인의 급여에서 30% 정도를 소비하라고 저는 보통 말합니다.
정해진 한도 내에서 딱.
지켜지지 않습니다. 그 이상으로 돈을 더 소비하는 경우가 많죠.
아니, 돈 쓸 일이 계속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기잖아요.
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.
그렇게 하면 우리가 통장 나누기 했던 그러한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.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체크카드보다는 좀 내 돈 같지 않은 눈먼 돈이라고 하죠. 훨씬 더 소비를 많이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
아무래도.
체크카드 쓰세요.
저도 한동안 체크카드를 열심히 썼는데.
요즘 흔히들 쓰는 말들이 있죠. 있어빌리티.
있어빌리티? 아, 저런 말이 있었어요?
아, 있어빌리티.
이런 거 진짜 no no입니다. 본인이 아닌 남한테 보여지는 시각에 포커스가 맞추다 보니까 오히려
일단 SNS를 안 해야겠네요.
맞아.
본인이 잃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
차인표 씨예요, 뭐예요?
카드 덜 쓰는 법이 있어요?
어.
<laughs>
혹시 홧김에 쓴 지출이나 소비에 대해서 한 번 더
이거 아이디어다.
얼마나 자괴감이 들까요?
생각해 보겠죠?
<laughs> 저 이거 해놔야겠어요. 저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.
통장은 보통 자기 월급의 3배를 꾸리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 비상시에 돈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꺼낼 수 있게끔.
음.
맞아요. 저도 요즘 많이 느껴요.
음. 잔고는 0. 월급날, 이체날 동일하게.
여러분, 우리 이제 모두 부자 돼서 만나요.
딱 정말 알짜배기.
네.
안녕!
네. 만났으면 좋겠네요.
<laughs>